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평창의 하천과 계곡이 연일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평창군에서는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이달 말까지 각종 안전장비를 설치 관리하고 안전요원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여름 휴양의 고장 평창에서 전해드리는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Touch the sky. 평창.
지난 십이일 월드비전 강원지부에서 평창군 이천십삼 사랑의 점심 나누기 성금 기증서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전달된 성금은 지난 오월 십오일 평창군청 광장에서 펼쳐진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에서 모금된 성금 중 일부로 관내 저소득층 자녀와 어린이집 아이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사랑의 점심 나누기 캠페인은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희망학교와 식수펌프 등을 지원하는 사랑 나눔 운동으로 매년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을 순회하며 성금 모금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지난해 팔월부터 추진해온 씨에스 향상 컨설팅 용역이 완료되면서 평창만의 씨에스 행정체제가 구축됐습니다. 평창군 전 공직자를 대상으로 이번 컨설팅 용역의 결과를 발표하고 군정 전반에 반영시키기 위한 교육이 지난 십이일부터 이틀간 평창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교육에는 평창군의 씨에스 방향과 글로벌 친절 서비스 마인드 향상을 위한 씨에스 특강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평창군은 군민 행복을 위한 씨에스 행정체계를 정착시키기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평창군과 동해시 일원에서 열리고 있는 제일 회 평창 비엔날레를 기념하기 위한 전국 학생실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오일부터 사흘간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유치원생과 초중고교생이 참여해 기량을 겨뤘습니다. 참가 학생들은 알펜시아 전시장을 관람한 후 느낀 점을 수채화와 한국화, 유화로 나눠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학생들의 창의성과 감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열린 이번 대회에서는 부문별 대상을 비롯해 총 여든여덟 명의 수상자를 선정해 상장과 장학금 등을 수여했습니다.
방림면사무소와 개촌오리가 공동으로 개촌중학교 학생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두 기관이 개촌중학교 전교생 삼십여 명을 초청해 영화 세얼간이를 무료로 상영했습니다. 이번 영화 상영은 관내 영화관이 없어 문화생활을 접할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었던 평창 지역 청소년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개촌오리에서는 지역 학생들의 문화생활 영위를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영화 상영 기회를 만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군 쌀전업농연합회가 지역의 쌀농업 발전을 위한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대화면 대화육리 마을체험관에서 열린 간담회에는 평창군 기관단체장과 스무 개 작목반 연합회장 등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관내 쌀농업 관련 현안 사항을 협의하고 어려운 쌀농업 현실을 타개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방학을 맞아 가족과 피서를 떠난 아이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생활 여건으로 그렇지 못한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요. 여름방학의 끝자락에 평창 지역 아이들을 위한 즐거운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사 일 평창군 문화복지센터 드림어린이 한마음 축제가 열리고 있는 이곳에 독서 골든벨 행사가 한창입니다.
저희가 음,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름방학이 되니까 아이들이 거의 집에서 뭐 티비나 게임이나 이렇게 되게 무료하게 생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책을 읽고, 책을 집에서 이제 읽고, 그다음에 모여서 독서 골든벨도 하고, 아이들이 저는 좀 책을 읽는 거니까 되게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심스럽게 출발을 했는데 어, 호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매년 빠지지 않고 아이들이 참여해주고 이제 책 열심히 읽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당에 모여 앉은 백여 명의 아이들은 질문을 놓칠세라 사회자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입니다. 질문이 끝나면 신중하게 답을 받아 적고 구호에 맞춰 정답판을 들어 올립니다. 곧이어 정답이 발표되고 티비가 엇갈립니다. 아이들의 독서 습관을 기리기 위해 열린 독서 골든벨은 초등학교 저학년부와 고학년부로 나뉘어 열렸습니다. 저학년부에서는 평창초등학교 삼 학년 이경숙 어린이가, 고학년부에서는 같은 학교 육 학년 정윤환 어린이가 독서왕을 차지했습니다.
네, 일주일 정도 연습을 했는데 일 등을 해서 너무 기뻐요.
독서 골든벨이 끝난 후 아이들의 경제 개념 학습을 위한 경제야 놀자 아나바다 장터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아나바다 장터를 위해 평창문화복지센터 내 봉사동아리인 가족봉사단에서 십시일반으로 물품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물건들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 덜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시 쓸 수 있는 물건도 그냥 한 번 쓰고 버리고 하는 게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또 이걸 모아서 다른 아이들한테 주면은 더 잘 사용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아나바다 아껴 쓰고 받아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자는 그런 마음을 아이들한테 가르칠 겸 우리 가족 봉사 단원들이 모두 힘을 모아서 이 물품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가족봉사단 외에도 이번 축제를 위해 여러 단체에서 후원이 이어졌습니다. 독서 골든벨 진행을 위해 평창고등학교 교육복지 동아리에서 나서줬고 평창군 새마을부녀회에서는 아이들의 점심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새마을부녀 회원들은 일찍부터 나와 색색의 나물을 볶아 비빔밥을 만들고 축제의 분위기를 더할 전을 부치는 등 백오십 인분의 음식을 마련해줬습니다. 이번에 열린 드림아동 한마음 축제가 방학을 맞은 평창 지역 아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더불어 지역 봉사단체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축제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햇빛 칠백 강민지입니다.
지난주 목요일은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광복된 것을 기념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경축하는 제육십팔 주년 광복절이었는데요. 팔 일오 광복절을 기념해 평창에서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제삼 회 독도 간도사랑 어울마당 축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무더위로 한반도가 뜨겁게 달아오는 지난 십오일, 광복절을 기념해 열린 독도 간도사랑 어울마당 축제 현장입니다. 한반도를 뒤덮은 폭염의 열기도 피해간 듯 시원함을 내뿜고 있는 미탄면 율치리의 축제 현장에 하나둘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올해 세 번째로 열리는 축제로 우리의 영토인 독도를 지키고 중국의 동북공정을 저지하고 우리 역사에 대한 인식을 바로잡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삼 년 전부터 어, 우리 아는 지인들끼리 독도를 지키고 그다음에 간도를 되찾고 그런 취지로 다 모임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어, 그걸 올해 이제 그 정부 차원이 아닌 민간 차원에서 뭔가 아, 체계적인 운동을 좀 해나가자, 그런 차원에서 독도는 지키고 간도는 되찾고 그러면서 그 협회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협회에서는 우리 땅 독도에 대한 일본의 영유권 주장에 민간 차원에서 대응하기 위해 역사 자료를 수집하고 학술 활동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 매년 축제를 열고 있다고 합니다.
날이 저물고 본격적으로 축제가 시작됐는데요. 축제는 평창을 대표하는 시인 중 한 분인 김남건 시인의 시낭송이 축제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어, 제가 시를 쓴 지가 한 이십여 년 되다 보니까 시를 쓰면서 좀 저도 그 독도에 관심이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독도 행사 처음 할 때 그때는 그 김남조 시인의 독도에 대한 시를 제가 낭송을 해드렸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제가 독도여 한반도의 역사여 일어서라, 아, 그 시를 이제 직접 만들어서 낭송을 하게 됐고, 올해는 이제 간도 되찾기 운동을 같이 하게 되면서 간도여 다시 너에게로 간다, 이런 시를 만들어서, 어, 같이 낭송을 하게 됐습니다.
독도여 한반도의 역사여 일어서라 라는 주제의 김남건 시인이 자작시는 잊고 있었던 독도에 대한 소중함과 중요성을 일깨워줬습니다.
독도에 대해서 어떻게 뭐 독도는 가보셨어요?
독도는 저희 거고 지켜야죠.
시낭송 후에는 독간도사랑 예술인협회 회원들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공연은 협회 회원들의 자발적인 재능 기부로 펼쳐졌는데요. 바쁜 일상을 벗어나 고요하고 아름다운 율치리에서 벌어진 음악 선율이 축제장을 찾은 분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했습니다. 영혼다지기라는 부제로 열린 테라피춤 공연은 더 빠른 삶을 요구하는 현대사회의 경종을 울리기라도 하듯 천천히 그리고 고요하게 관객들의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테라피춤으로 마음의 힐링을 마친 관광객들은 이어진 통기타 라이브 공연에 푹 빠져들었는데요. 모처럼 일상을 벗어나 이웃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즐기고 공연도 감상하는 모습이 참 평온해 보입니다. 밖에서 전쟁이 나도 전혀 몰랐다던 첩첩산중 율치리의 대자연에 동화된 듯한 모습입니다.
뭐 공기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어, 이런 분위기는 정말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분위기고요. 또 특히 이제 뭐 어, 독도를 되찾는 그런 어, 그 마음적인 그런 모임으로 어, 아주 그 여러 가지 그 예술적인 그런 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어진 포크 싱어송라이터인 인디언 순이는 공연장의 분위기에 꼭 맞는 내 가슴에 달이 있다라는 곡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특히 인디언 순이는 생명과 사람을 주제로 하는 에코페미니즘의 대표 가수인데요. 따뜻한 느낌의 포크송을 선사한 그녀의 공연은 전자음에 지친 현대인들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정겨운 무대가 됐습니다.
이어진 이 부 공연에서는 간도를 주제로 한 시낭송이 이어졌습니다. 축제를 기획한 김남건 시인이 강의를 맡고 있는 평창 시낭송회 회원이 스승인 김남건 시인의 자작시 간도여 다시 너에게로 간다를 모두의 염원을 담아 힘있는 어조로 낭송했고, 시낭송 후에는 모두가 함께하는 흥겨운 공연이 계속됐습니다. 축제장 곳곳에는 서양화와 한국화, 민화와 압화 등 다양한 미술작품도 전시돼 축제의 볼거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는데요. 각자의 분야에서 인정받는 작가들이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들을 위해 전시회를 연 것이라고 합니다. 관객들은 공연을 보며 독도와 간도 수호를 위한 열망을 가득 실은 풍등을 날리기도 했는데요. 모두의 바람이 담긴 풍등이 육지와 바다를 건너 독도와 간도까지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평창군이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공유토지 분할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공유토지 분할 신청을 받습니다. 분할 신청을 원하는 군민들은 신청 자격을 확인한 후 공유자 총수의 오분의 일 이상 동의를 받아 평창군 종합민원과에 신청하면 됩니다. 평창군이 작지만 강한 농업경영체 소모임 육성을 위해 경영 컨설팅과 재배기술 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평창에는 산채류와 피망, 오미자 모임체 등 세 개의 강소농 소모임이 운영되고 있으며 각각의 재배 환경에 맞춘 교육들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지난 칠월 집중호우에 농경지와 가옥 침수 피해를 입은 평창강 약수리와 천동리 구간의 개선 복구비 삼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평창군에서는 현재 준비 중인 실시 설계가 완료되는 즉시 착공해 올 연말까지 복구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건강 피해 발생이 우려됨에 따라 폭염 예방관리 활동을 한층 강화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운영 중인 무더위 쉼터 이십 개소 외의 시내를 중심으로 무더위 쉼터를 추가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레슬링 전지훈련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이달까지 전국 열일곱 개 팀 이백오십여 명의 레슬링 선수들이 전지훈련을 위해 평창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발걸음이 지역 경기 활성화에 큰 몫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햇빛 칠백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